등교가 미뤄진 지 팔십 일 만에 내일 고등학교 삼 학년이 학교에 갑니다.
오늘부터 등교 개학이 시작되면서 방역당국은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해 함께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아들, 오늘 등교 개학이야. 일어나서 밥 먹고 학교 가야지.
내 이름은 박상욱. 대청중 삼 학년 십일 반 학생이다. 오늘은 드디어 두 달 반 만에 등교 개학을 하는 날이다. 아, 코로나 정말 징그럽다. 그래도 의료진 덕분에 개학을 한다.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그리웠던 학교, 선생님, 처음 보는 우리 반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다. 코로나 속에서의 학교 생활은 어떻게 해야 할까? 어? 애들이 등교하네? 같이 가야지. 야호!
어, 상우가 일로 와.
안녕하세요.
어. 상우가.
네?
지금 저쪽으로 가려고 그랬잖아.
네.
등교할 때는 여기 빨간색 보도블록으로 가는 거야, 알겠지?
아, 이 빨간색 보도블록이요?
그렇지, 이 빨간색 보도블록으로 가는 거야. 운동장으로 가는,
운동장으로 가면 안 돼요?
운동장으로 가면 안 돼.
여기는 왜 안 돼요?
여기는 차가, 차도야.
차도요?
응.
아침에 선생님들 출근하시는 차도요?
그치, 차가 다녀요.
그리고 저기 문에서 저 넓은 데로 들어오면 안 돼요?
안 돼요. 어, 거기도 차가 들어와요.
왜요?
어, 차가 들어오죠?
차 들어오네요, 마침.
네.
그래서 여기 가면은 위험하다. 저 차를 한번 찍어주세요.
네.
어, 그리고 여기로만 가야 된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너 왜 명찰 안 달았니?
엄마가 안 달아줘요.
명찰 착용, 명찰을 여기 주머니 위에다 달아야 돼.
이따가 한번 설명해 주실 거죠?
어, 이따가 선생님이 다시 설명해 줄게, 알겠니?
만약에 자전거를 타고 왔을 경우에는 어디다 댈까요?
자전거는 저쪽에 자전거 주차장, 여기 있는 자전거 주차장에 주차하면 돼, 알겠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가방을 안 맸는데 가방도 매야 된다.
네. 가방 매야죠.
뒤로 매는 가방, 백팩.
백팩. 실내화도 가져와야 되지 않을까요?
실내화도 가져와야 되는데 안 가져왔니?
네.
그럼 다시 집으로 가면 돼.
지금 저는 학교에서 학생 역할을 잠깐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모르고 준비를 못했어요.
상우가, 상우가 마스크는 써야지.
네. 목소리가 잘 안 들릴 것 같아서요.
상우가 지금 보면 올해부터는 실내화를 착용하게 돼 있지?
네. 네.
자, 실내화는 여기 빨간색 우레탄으로 된 보도블록에서 갈아 신으면 된다. 알겠니?
네.
여기 의자들이 있는데 의자에 앉아서 갈아 신어도 되고 좀 멀, 멀리 간격을 띄어서 실내화를 갈아 신고 저기 보이는 중앙 현관으로 들어가는 거야. 알겠니?
네. 실내화를 여기서 일로 들어가면 안 되나요?
안 돼. 거기 문을 다 잠가 놓을 거야.
여기 잠겨 있어요?
음.
보건실 쪽이랑 저희 무용실 쪽 다 잠겨 있나요?
그렇지. 중앙 현관만 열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갈아 신고 중앙 현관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
같이 가시죠 또.
그래.
여기서 계속 갈아 신으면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아, 그 코까지 써줄래?
네. 선생님 이거 뭔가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실내화 착용 구간 여기까지인가요?
여기까지야.
네, 여기서부터 이제 갈아 신은 채로 중앙현관으로 이, 이동하면 되는 거죠?
맞아요.
너 마스크는?
아! 아, 맞다. 마스크. 이럴 수가.
선생님 들어가세요.
이따 봐.
어, 마스크 안 쓰고 실내화 없으면 실내 출입이 안 돼요.
네.
알았죠? 나가서 마스크랑 실내화 챙겨서 다시 오세요.
네. 네.
꼭 챙겨 오세요.
자, 지금 열이 삼십칠 점 오 도가 넘어서 지금 그 별도에 마련된 대기실로 이동을 할 거예요. 알았죠?
네.
네, 선생님 따라오면 돼요.
네.
네. 네, 지금 어, 아침 조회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들어올 때 전부 다 체온 쟀죠? 다 이상은 없는데 지금 기침이나 가래가 나오거나 그 목에 아픈 통증이 있는 학생 있나요?
없어요.
다 괜찮죠?
네.
네, 항상 마스크 벗지 말고 잘 착용하고 앞뒤 학생들끼리 네, 좀 항상 거리 유지하세요. 알겠죠?
네.
자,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화이팅!
예! 진짜 못친다. 야, 그게 문제가 아니고, 아, 너무 더워. 안 더워? 야, 이거 있잖아. 이거 뭐야, 이거. 더 가까이 와봐. 가까이.
자, 박상우 학생, 강상우 학생, 마스크 빨리 착용하세요.
학생 너무 더워요.
아, 답답해도 참아야, 참아야 돼요.
네.
어쩔 수 없어요.
아, 온라인 수업 다시 해보면.
자, 그리고 좀 떨어지세요. 거리 유지하세요. 항상. 자, 항상 원위치로. 네.
쫓아오지 마! 더워! 나와, 나와!
미쳤나 봐!
아. 어우, 어우, 시원해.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난 아니지. 와, 씨.
재밌겠다.
와우. 와우.
아, 얘들아. 얘들아. 일로 와, 박수. 박수. 자, 다 일로 오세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어, 이거 한번 써볼래? 응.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체육안전부장입니다. 급식 안내해드릴게요. 여러분들 급식은 여기 육 교시까지 다 마치고 종례 후에 선택적으로 먹고 싶은 사람 먹고 집에 가고 싶은, 가서 먹을 사람은 집에 가서 먹으면 됩니다. 아셨죠? 지금 방금 에티켓 보셨다시피 이런 것들을 잘, 잘 지켜주셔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마스크. 마스크를 착용하고 입장을 해야 안으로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분홍색 거리두기, 생활 속 거리두기, 그리고 저쪽에는 파란색, 파란색 스티커를 붙여놨습니다. 분홍색은 여학생 줄이고요, 파란색은 남학생 줄입니다.
그러면 요 앞에서 문이 열리면은 이제 선생님들이 요 분무기, 분무기를 사용해서 <clears throat> 뿌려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손 소독하면 되고요. 손 소독 마치면은 선생님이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거리두기를 해서 들여보낼 겁니다. 안에 사정을 보고 안에 이제 줄이 적으면 이제 들여보낼 건데 선생님들 지시에 잘 따라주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들어가서 급식을 받고 배식 받고 이제 칸막이가 설치돼 있어요. 급식실에 칸막이 설치돼 있으니까 선생님들이 또 지도하는 선생님들이 엄청 많이 배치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지시하는 자리에 지그재그로, 여러분들 알죠? 티비에서 많이 봤죠? 지그재그로 거리두기 해서 앉아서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식사할 때만 마스크를 벗고 다시 다 식사하셨으면 마스크 쓰고 퇴식구로 가셔서 퇴식구에 음식물 버리고 마지막에 음수대, 물 마시고 싶은 사람은 지금 세모근 컵이라고 일회용 컵을 다 비치해놨어요. 학교도 마-, 공간에도 마찬가지고 급식실에도 세모근 컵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걸 사용해서 물 마시고 그것도 쓰레기통에도 잘 버리고 퇴식구로 이동, 이동해서 하교하시면 되겠습니다.